대문호 도스토에프스키는 극도의 생활고에 시달렸으며 평생 도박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 노름꾼이었습니다. 그의 소설 노름꾼은 자신의 경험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비결을 알고 싶다고 말할 때 내가 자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 주십시오. 나는 정말로 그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비밀이란 바로 게임의 상황에 관계없이 흥분하지 않고 계속 침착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이렇게 하면 게임에서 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핵심은 아닙니다. 핵심은 그 비밀을 단단히 움켜쥐고 어떻게 그것을 이용할지를 알며 그에 맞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솔로몬 왕처럼 현명하면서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깊이 몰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도스토에프스키의 말입니다. 노름판이든 주식투자든 성공의 관건은 매번 잘하기가 아닙니다. 잘했을 때, 즉 좋은 패를 잡았을 때 얼마만큼 벌고 잘못했을 때나 나쁜 패가 들어왔을 때 얼마만큼 잃느냐가 관건입니다. 주식시장에 빗대 말하면 강세장에서 많이 벌고 약세장에서 적게 잃는 게 핵심입니다. 인생이란 게 좋은 패보다는 나쁜 패를 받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패가 좋지 않다면 미련 없이 패를 접을 수 있어야 하고 쉴 줄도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오래 기다리고 쉬게 되면 조급해지고 불안해합니다. 한순간에 폭발할 기회는 반드시 오게 마련입니다. 결국 감정적으로 평온한 상태를 유지할 줄 아는 자만이 머니게임의 승자가 됩니다. 평상심 시도란 도의 궁극적인 경지와 수행의 과정을 평상심에 있다는 뜻입니다. 수행자가 아닌 보통 사람들도 평상심이라는 도를 통해 자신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크게 가능성이 있을 때 크게 베팅하는 배포도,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는 용기도 여기서 나옵니다. 노름판에서 판돈을 거머쥐는 타짜들의 비결은 장땡을 잡는 게 아니라 장땡을 잡은 척 하는 데 있습니다. 장땡을 잡든 망통을 잡든 이 도를 알아야 이길 수 있습니다. 진정한 무사는 죽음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치 타이거 우즈가 퍼팅할 때처럼 최고의 노름꾼들도 로봇처럼 행동합니다. 냉혹할 정도로 침착합니다. 주식투자의 고수들은 한결같이 투자 성공의 요체는 대단한 수준의 기본적 기술적 분석 능력이 아니라 얼마나 자신의 감정을 잘 통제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주식시장은 원시적인 도마뱀의 뇌인 인간의 본성이 지배합니다. 욕망과 욕심, 두려움과 조급함, 그리고 지식과 창의력 등이 한데 뒤엉켜 수요 공급을 일으켜 급등과 폭락을 부릅니다. 이러한 일들은 반복됩니다. 우리의 인생이란 언젠가는 결단과 승부의 순간에 서게 됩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에 평상심을 유지할 수 있어야 부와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평상심이 도입니다. 지금까지 부자들의 돈 인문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